안녕하세요 여러분, 휴일 오후 잘 보내고 계십니까? 이런 휴일 오후에는 넷플릭스나 뭐 유튜브나 이렇게 티비를 보거나 아니면 침대에 누워서 소파에 누워서 휴대폰으로 뭔가 영상을 즐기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. 여러 가지 스트리밍 방송들이 늘어나면서 즐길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중계방송을 안 하거나 중계권이 걸린 그런 라이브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보고 싶어도 그 중계하는 채널이 없어가지고 못 보는 경우가 많은데요. 최근에 이제 프로농구, 프로야구, 포스트시즌 이런 것들이 많아지면서 내가 응원하는 팀의 경기를 꼭 보고 싶은데 그 경기를 중계방송을 안 하는 바람에 혹은 하더라도 어떤 유료 채널에 가입해야 되는 그런 장벽 때문에 못 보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. 자, 이런 방송을 접할 수 있는 채널로 최근에 에스케이텔레콤이 만든 에이닷에서도 에이닷티비라는 채널이 생기면서 거기에서 즐길 수 있는 컨텐츠들이 점차 늘어나고 있어요. 그 중에도 제가 언급드린 프로농구나 프로야구 포스트 시즌의 전경기 생중계와 함께 하이라이트 방송을 볼 수 있는 그 채널이 에이닷티비에 생겼더라고요. 잠깐 보여드릴게요. 에이닷에 들어가시면 에이닷티비라는 게 있어요. 폰을, 아이폰을 뺏겨가지고 지금 폰을 바꿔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에이닷에 들어가시면
디저트로 커피 한 잔과 같이 먹는 케이크는 최고.
음, 아, 배고프네요.
넌 무슨 케이크를 좋아해?
네, 케이크, 아씨, 살찌는데. 네, 어쨌든 이렇게 에이닷에 들어가면 에이닷티비라는 컨텐츠를 만나보실 수 있죠. 여기 들어가시면 티비가 있어요. 채널들이 쭉 나오죠. 채널들이 쭉 가시면 저 밑에 이제 스포츠 채널들이 생겼어요. 에이닷 스포츠가 오픈을 했습니다. 지금 농구, 야구, 하이라이트, 특히 프로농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펼쳐지고 있는, 어, 생방송을 볼 수 있거든요. 원주 디비하고 서울 에스케이 이 두 팀의 경기가 있네요. 여기 들어가시면
에서도 이제 들으셨듯이 예. 이 앞서 두 경기를 피하면서 이제 팬분들께서 좀 실망을 많이 하 네, 그래서 더욱더 이기고 싶었던 됐고
네, 이런 식으로 전 경기를 다 볼 수 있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 프로농구를 볼 수가 있어요. 프로농구 생중계 채널 두 개하고 하이라이트 채널 한 개를 운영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에이닷티비에서 운영하는 이 에이닷 스포츠 채널이 의미가 있는 게 다른 티비나, 어, 무료로 볼 수 있는 채널들에서 방송에서는 볼 수 없는 경기들도 다 볼 수가 있어요.
네, 그렇죠. 워낙에 또 슛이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어, 언제든지 또 그런 찬스가 오면 또 넣을 선수이죠.
전 경기를 다 생중계하고 하이라이트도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. 어, 프로야구 포스트 시즌을 맞아서 역시 에이닷티비 스포츠에서 프로야구 포스트 시즌도 생중계를 해주는데요. 그렇게 생중계 채널 하나하고 하이라이트 채널 하나를 또 프로야구에서도 운영을 한다고 해요. 그래서 놓치는 경기 여러분들 다 보실 수가 있고, 특히나 지금 에이닷이 뭐예요? 인공지능이잖아요. 조만간 오픈한다고 해서 기대되는 기능 중에 하나가 인공지능이 내가 선호하는, 내가 응원하는 팀을 저절로 인지를 해서 그 팀의 하이라이트나 어떤 주요 장면들을 저절로 편성하게 되는 이런 기능도 곧 오픈한다고 합니다. 특정 팀을 다 응원하기 마련인데 그런 팬분들한테는 굉장히 의미 있는 서비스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. 네, 이렇게 경기를 보다가 뭐 이렇게 프로야구로 옮겨서 프로야구 하이라이트, 지금은 하이라이트를 하고 있네요.
시즌 성적은 이 승 이 패, 승리하는 팀이 잠실로 갑니다.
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죠. 하이라이트도 보니까 회차별로, 회별로 다 이렇게 편성이 돼 있더라고요. 암튼 이 A.(에이닷이라는 또 하나의 인공지능 플랫폼을 중심으로 미디어 서비스들도 나에게 맞춰지는 그런 맞춤형 스트리밍 서비스가 점차 확대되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관심을 가지시고 또 모든 게 무료니까 무료로 즐길 수 있는 이런 프로농구, 프로야구 생중계와 하이라이트도 놓치지 말고 즐기시기 바랍니다. 오후에 한번 즐겨보세요. 네, 이상 B급티비의 브루스였습니다.